설거지 하려고 지금?
닦을까 내가? 이거?
잘라야 돼. 그래서? 날성게로 할까 그냥?
어저께 해놓은 거야?
어, 먹어봐.
마누라? 존나 맛없어. 아니야, 맛있어.
진짜로?
아니야, 맛있어. 비닐봉다리 끼고 있어가지고 내가 일부러 노린 거거든. 도시락 배달 몇 번 하니까 거의 전문가가 돼버렸는데? 이렇게 하면서 마누라 요리 실력도 늘고 좋은 거지 뭐. 나, 나도 줘. 맛있는 거 먹으니까. 아, 또 안 나오네. 다 있다. 자, 이제 준비 다 됐고 여러분들, 아, 우리는 천안으로 가겠습니다. 또 할까? 할까요, 마누라?
아니, 이거 하지 마.
하. 아, 근데 오늘 아무 일 없어야 되는데. 음. 아, 어서 오고 반갑다. 아, 그래.
안녕하세요, 엄마.
아, 어, 인사 한번 해줘 여기.
안녕하세요.
어, 그래.
몇 살이라 그랬지?
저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이래. 거의 우리 자식이에요. 와, 엄마 아빠야 완전히 나이가.
셋이 앉아서 밥.
오, 아, 여기 좁구나.
보자.
약간 이렇게 돼 있어 제 방이
야, 그러면은 밖에서 먹어야겠다.
그래, 그냥 이거 일 층 가자.
그래.
아, 어쩔 수 없다.
아, 다 있네.
웬만하면 다 있어요.
여기서 이거 끓이면 되겠네.
만나겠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우리 친구 도시락 배달로 천안에 지금 왔고요. 간단한 뭐 소개 좀.
안녕하세요. 저 백석대학교 지금 지- 재학 중이고 스무 살인 정철진이라고 합니다.
너 전공이 뭐야?
아, 저 사회복지학부 전공하고 있고 경찰학부 범죄교정학과 지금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 우선 밥을 먹겠습니다.
물티슈 하나만 줘.
잘 먹겠습니다.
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딱 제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아, 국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네.
형도 맛있어. 맛있게 먹으니까 좋네. 물론 내가 한 건 아니지만은 뿌듯하네 그냥. 이게 잘 먹는데 엄청?
어, 너, 네가 제일 처음인 것 같아. 잘 먹는 거는.
음.
그러니까 방송 때문에 여기에 신경 쓰고 있느라고 원래 처음에 좀 그러거든.
아,
얘는 지금 채팅도 안 봐.
훈남인데?
음. 너는 뭐 이렇게 살면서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없지? 혹시 청주 빌런 영상 봤어?
아, 봤어요.
어, 혹시 뭐 그런 거 없지?
네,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러면 됐어. 맛있게 먹어.
딱 보면은 얘는 그냥 공부만 하는 친구야.
음.
주작이라도 없어? 어그로 좀 끌게.
물론 형 마음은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진짜 우리가 원하는 도시락 그 배달 콘텐츠란 말이지.
음,
아니, 와. 우리 아들 군대 가서 면회 와가지고 이렇게 아들 뭐 먹고 싶었는데 집밥 먹고 싶어 해가지고.
음. 어우, 야, 대단해.
와, 다 먹었어.
어머, 얘 다 먹었어, 얘.
와. 어떤 사연으로 도시락 배달을 신청하게 됐는지?
어릴 때 이제 집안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학교를 못 다녔어요, 초등학교 때.
음. 아, 초등학교를?
삼, 사학년 때 막 이제 화물차 같은 데서 동생이랑 같이 아버지랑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지내고 그래가지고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초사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음. 아.
그러다가 이제 사촌 댁으로 온 거예요, 가평으로.
음.
아버지 장례식 치러 가평 와서 이제 이제 사촌 이모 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치가 보이잖아요.
음.
제 집이 아니니까.
그렇지.
이제 중학교 때 제 생활비를 스스로 벌려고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식당 알바, 닭갈비집 알바 이런 걸 하면서 이제 돈을 벌고 고딩 때도 꾸준하게 닭갈비 알바, 고깃집 알바 이런 거 알, 알바하면서 동생이 약간 저처럼 알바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딱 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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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제가 대학교 오고 나서 동생이 알바를 시작한 거예요. 아, 너 왜 알바 왜 하냐 이런 걸로 좀 싸웠었어요.
음.
너는 알바 안 하고 진짜 학업에 집중해서 나보다 더 좋은 데 가고 나보다 약간 안 힘들게 약간 생활했으면 좋겠는데 왜 알바를 하냐 그랬어요.
음.
근데 동생이 자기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일단 놀랐어요.
어.
형 이제 대학생이고 대학생이면 고등학교 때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들 텐데 자기도 자기 생활비 벌어서 자기가 쓰겠다 이게 딱 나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서로 필요한 거 서로 지원해주고 좀 좋은 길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음. 음. 착하네.
천안에서도 알바 꾸준히 하고 있고 파킹 알바하면서 공장을 같이 병행하고 있어요.
지금도 잘하고 있네.
<laughs>
어릴 때 좀 이렇게 좀 어렵게 살다 보니까 철이 좀 빨리 드는 게 좀 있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이제 대학교 이제 등록금도 다 장학금으로 받은 거라서 저는 네, 등록금 한 푼도 안 냈어요.
어, 그래? 오, 그럼 공부 잘하는 거네?
아니, 그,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음.
아무나 주는 건 아니잖아, 어차피 그게.
그쵸. 예, 일단 상대평가다 보니까 애들에 비해서 성적이 높아야 하니까 그만큼 해야죠.
음. 음.
똑똑하네. 친구 이제 나중에 꿈이, 꿈이 뭐야?
저는 의료사회복지사라고 이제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약간 심리적이나 정서적으로 문제 있는 그런 환자들한테 약간 진단 내려주고 그런 걸 좀 하고 싶어요.
음. 음. 어.
아, 네.
어쨌든 열심히 살아. 그리고 넌 아직 스무 살이면은 충분히 좋은 날이 더 많을 거야.
음. 야, 바비큐 잘 먹는데, 음, 살도 좀 찌고 그래야지. 그래야 건강하지 또. 자, 그럼 일단은 우리 먹은 거 좀 치우, 치우자 이제.
네, 일단 요건 다 냉장고에 집어넣어.
예. 가자. 맛있게 먹었어 오늘?
아, 네, 너무 맛있었어요.
어, 그래. 맛있게 먹어줘서 더 고맙지 우리가. 우리 인사하고 이제 여기서 자, 서, 한번 서봐봐. 각, 각을 보게.
어, 아빠와 아들처럼 나와.
아빠와 아들.
장난 아니고 진짜로.
어, 빨리 놓아봐 누나 인사하게. 자, 오늘 도시락 배달 여기서 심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고,
네.
잘 지내고,
어, 음, 잘 지내고
네,
어,
항상
건강히 잘 먹었습니다.
어,
간간히 연락도 하고 알았지?
아, 네.
음, 그래.
화이팅!
자, 화이팅하고. 음.
자, 여러분들 이따가 봬요.
음.
감사합니다.